담원의 고스트 선수 모셨습니다. 우선 G2에게 복수를 성공하시면서 3년 만에 LCK 월즈 결승 진출을 달성하셨습니다. 또 이제 고스트 선수는 첫 월즈에서 바로 결승까지 진출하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G2를 상대로 승리해서 더 의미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처음 온 거에서 이제 처음 와서 결승 왔으니 우승해서 롤드컵 로열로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롤드컵 로열로 너무 멋진 타이틀일 것 같은데요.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담원 선수분들이 G2에 대한 복수의 칼날을 정말 1년 내내 갈고 닦아온 것 같은데 그럼 마지막 세레모니도 G2에 대한 그런 복수인가요?
이제 젠지 LCK 팀을 꺾고 나서 이제 세레모니 하는 거 보고 우리가 이기고 복수해주자 이렇게 해서 준비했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1년 동안 G2에게 복수의 칼날을 갈아오면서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준비해 오셨는지 이번 4강에 가장 집중된 포인트는 무엇이었나요?
일단 2019년 담원과 2020년 담원은 아예 이제 다른 팀이라고 볼 정도로 발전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G2가 되게 적팀을 흔드는 약간 맵 전체를 잡고 흔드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그런 것만 좀 주의하면은 저희가 이제 이길 것 같다 그렇게 많이 얘기했어요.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G2의 스타일 때문인지 약간은 경기가 계속 팽팽한 식으로 3세트까지 흘러갔는데 4세트에는 승기를 정말 빠르게 가져오고 정말 빨리 경기를 마무리 지으셨습니다.
네.
경기 진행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바라보셨나요?
일단 밴 픽 과정에서 G2가 굉장히 많이 흔들리는 게 보여서 밴 픽 끝나고 나서 거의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게임 내에서도 저희 설계대로 되게 편하게 돼서 되게 마음 <laughs> 근데 이렇게까지 빨리 끝날 줄은 몰랐는데 <laughs> 갑자기 게임이 끝나가지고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밴 픽도 이번 경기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은데 좀 이번에 다전제를 많은 분들이 지켜보시면서 레드 사이드가 오히려 더 많이 유리해 보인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2세트 패배 후에는 어떤 식으로 좀 피드백을 주고받으셨는지 또 피오라 픽에 대한 살짝 설명도 해주실 수 있나요?
이제 뭐 피오라는 이제 연습 과정에서는 학원이가 이제 잘 하고 이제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뽑았는데 이제 레오나가 이제 top 한번 가면서 조금 약간 꼬였던 것 같고 픽적인 이제 부담이 조금 있었지만 아쉬운 것 같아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네.
네, 맞습니다. 그래도 정말 잘 풀어나가셔서 정말 빠른 4세트 승리와 함께 이렇게 LCK 결승 진출을 이뤄내셨는데요. 이제 수닝 TS전 승자와 함께 결승에서 맞붙을 텐데 예상 어떻게 하시나요?
솔직히 두 팀 다 잘하는 팀들이라서 약간 예상하기 쉽지 않은데 어느 팀이 올라오든 저희가 이기겠습니다. 네.
멋진 각오와 함께 이제 인터뷰 이렇게 마무리해 보겠고요. 여기까지가 담원의 고스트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